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엠지타의 이항영입니다. 아, 주말을 맞이해서요. 굿모닝 미주미 라이브 대신에 업로드 방식으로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호 관세가 결국은 연방 대법원에서 위헌 판결이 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또 격분하고 엄청나게 화내고요. 아, 아주 못돼 먹은 사람들이다, 뭐 가족들에 대해 창피한 사람들이다 뭐 얘기하고 엄청 비난하면서 바로 또 글로벌 관세 십 퍼센트라는 걸 또 부과한다고 하면서 곧 어, 뭐 다 빠르면 다음 주 초에 행정명령에 서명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또 주말에 할지도 모르죠. 여하튼 상호 관세랑 또 글로벌 관세 뭐가 또 다른지 뭐 복잡한 얘기 많이 있겠지만 여하튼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선 자기만의 또, 또 다른 방법이 있다고 이미 예고했던 부분입니다. 여하튼 주식시장 그런 것에 싸움에 아랑곳 없이 오늘 주식시장 전반적으로 좀 반등하는데 일단 성공한 것이 흐름이 되겠고요. 특징주 중에서는 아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중에서는 알파벳이 오늘 모처럼 삼 점 칠 퍼센트나 반등했습니다. 구글 제미나이 삼 점 일, 뭐, 어, A 프로 버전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뭐 업그레이드 했다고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뭐 개발자 위주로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여하튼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서 오늘 전반적인 내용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대법원에서 관세 정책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광범위한 비상 관세 대부분에 대해서 무효 판결을 했고요. 어, 그러면서 환급 가능성, 이게 바로 환급된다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또 법원에서 개개별 기업별로 또 그 서로 대, 어, 싸우는 것들이 있는데요. 최종적으로 되면 이게 확실치 않은데요. 어떤 천삼백삼십오억 달러의 돈이 다시 기업으로 돌아갈 수 있다. 뭐 그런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좋아진다, 나빠진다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여하튼 시장에서는 이거는 다소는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트럼프 대통령 말씀 잠시 드렸다시피 글로벌 관세 십 퍼센트를 더 발표할 것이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자기는 의회와 뭐 얘기할 필요도 없고 자기만의 고유한 권한이 있고 뭐, 뭐 등등등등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찌되었건요. 그래서 결국은, 어, 천구백칠십사 년 무역법 백이십이 조에 따라서 새로운 십 퍼센트를 할 수 있다 얘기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위헌 판결을 받은 국제관세를 부과할 다른 방법을 조만간 발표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대통령 발언 말씀드렸던 대법관을 공격했다는 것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여하튼 오늘 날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미국 시간 이월 십일 금요일 날 기준으로 보면은요. 전반적으로 에스앤피 오백, 다우, 나스닥 다 올라갔고요. 러셀 이천 약간 좀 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연초 대비를 보면 에스앤피 오백은 일 퍼센트 이내로 줄어들었습니다. 연초 대비 여전히 에스앤피 오백, 다우는 플러스 나 있고요. 러셀 이천까지 플러스 나 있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삼 대 지수 보면 연초, 이번 주 들어서 전부 다, 어, 주간 단위 플러스 나면서 주간 상승폭으로 보면, 어, 에스앤피 오백과 지금 나스닥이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정도가 약간 몸치 올라가는데 이렇게 올라간 것은 일월 첫 번째, 두 번째, 일월 구일 이후 주, 정확히 보면 두 번째 주 이후 보면 최고치로 주간 단위 반등에 일단은 성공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특이한 것은 이퀄 웨이트 있죠. Equal weight 에스앤피 오백, 오백 개의 동일 평균으로 나눈 거, 오백 개의 n분의 일 나눈 것은 오늘 다시 열네 번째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이 그림이 되겠습니다. 어, 알에스피, 이티에프는 알에스피인데 역시 사상 최고가로 마감하는 모습이 되겠고요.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이, 이 흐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기준을 보면은요, 에스앤피 오백 기준을 보면 그 오백 개 주식 중에서 지수보다 이긴 주식이, 지수보다 이긴 주식이 지금 칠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만큼 이천일 년 이후 최고로 지금 주식시장이 역설적으로 broadening 하고 있다는 거죠. 확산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상당히 긍정적인데, 어쨌든 또 반면에 보면 너무 또 확산됐기 때문에 또 반대편으로 갈 수 있다. 그래서 로테이션 진행도 상당 부분 한 길게 보면 두 달 정도 진행됐는데, 두세 달 진행됐는데 이게 또 올 만큼 왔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그런 사람들은 또 빅테크로 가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뭐 주시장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여하튼 이것만 보면 어, 이천일 년 이후 또 broadening이 제일 잘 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하루만 보면은요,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당연히 알파벳이 삼 점 칠 퍼센트나 오르면서 알파벳이 제일 많이 올라갔고요. 이건, 어, 오늘 하루의 섹터별 흐름, 에너지와 헬스케어만 제외하고 다 올라가는 반면에, 어, 연, 주간 단위로 보면은요, 주간 단위 보면 역시 커뮤니케이션 올라가 있죠. 소재주 여전히 강합니다. 산업재, 산업재 오늘 전반이 약간 위축되는 모습인데요. 전 산업재가 아시죠? 캐터필러 이런 거, 디어, 그리고 지이, 록히드 마틴 이런 것들이 오늘 약간 플러스 마이너스 있지만 전체적으로 주간 단위로 보면 가장 센 주식 중에 하나가, 아, 산업재였다라고 금방 이해하실 수 있어 보입니다. 어, 전반적으로 관세다 보니까 수입품의 비중이 높은 룰루레몬, 뭐 타겟, 윌리엄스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오늘 반등했다라는 얘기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수입품, 고급 가구, 윌리엄 소노마 가구, 고급 가구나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런 것들 일 점 구 퍼센트, 타겟 같은 것들은 오늘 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아놓은 이티에프가 엑스알티인데요. 엑스알티가 오늘 영 점 칠 퍼센트. 그래서 엄청 폭등했다기보다는 전반적으로 좀 살아있다라는 정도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실제로 이제 댄 아이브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천삼백삼십오억 달러 말씀드렸던 관세가 다 환급되면, 환급 지금 당장 된다는 게 아니라 상당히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하나 개별 기업별로 또 싸움하고 뭐 이래야 되는데 오래 걸리겠지만, 여하튼 천, 어찌되었건 천삼백삼십오억 달러가 그냥 환, 환급된다는 전제하에서 그렇게 되면 모든 기업들이 조금씩 나면 그 돈 갖고 뭘 하겠느냐. 또 기술주들은 기술주대로, 다른 기업들은 또 투자하면서 올해 어, 댄 아이브스 같은 경우는 테크에 또 도움될 수 있다 얘기하는 거죠. 약간 팔이 좀 안으로 굽은 느낌이 들지만 댄 아이브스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딱 이, 이 얘기입니다. 이 얘기. 미국의 관세 결정이 기업들의 환급으로 이어진다면 약 천삼백삼십오억 달러의 관세 수입이 걸려있을 뿐 아니, 이것으로 기술 수입이 순익이 되어 많은 기업의 재정적 완화를 가져올 것이고, 특히 아시아 공급망에서의 가시성 높이면 뭐 좋아질 수 있다. 뭐 당장 된다는 거 아닙니다. 아, 반면에 오늘 저, 저 보면 클로드에서 오늘 또 사이버 관련한, 사이버 관련한 또 새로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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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프트웨어 새로운 어떤 것을 발표하면서 오늘 역설적으로 보면 다 좋았는데 오늘 또 보면 어, 소프트웨어 쪽에서도 보안 관련된 주식이 다 떨어졌습니다. 클라우드플레어 그리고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그런 거 다 떨어졌고요. 그래서 크라우드 클라우드플레어 오늘 칠, 팔 퍼센트까지 오늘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거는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게 핵이라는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핵, 아이, 핵 뭐 이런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사이버 뭐 이런 몇 가지 이티에프가 있는데요. 오늘 삼 퍼센트 정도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이건 이티에프입니다. ETF. 대표적인 거 보여드렸습니다. 음, 금융시장도 짧게 오늘 금융시장의 흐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년물 금리는 큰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어, 미국 달러, 미국 달러도 약간 주춤하는 모습이지만 큰 움직임 자체 없었다고 보셔야 되겠고요. 달러 원은 천사백사십오 원, 어저께보단 조금 내려가는, 그렇지만 그 최근에 여전히 이 상태입니다. 천사백사십 원, 오십 원, 육십 원, 조금 내려갈 때 천사백삼십 원 요 정도 흐름 나오고 있고요. 다음은 어, 달러 엔입니다. 달러 엔 여전히 강세, 그러니까, 그러니까 엔화의 약세가 계속 이어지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추세는 달러 약세, 긴 흐름의 약세에서 최근에 반등을 시도하고 있다라는 정도. 전쟁, 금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어, 다음은 엔달러입니다. 엔달러, 엔원입니다. 엔원 보시면 되겠고요. 금은 오늘 약간 또 반등하는 모습, 오천백 달러 이 정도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되겠고요. 은입니다. 은, 은도 좀 반등 같이 좀 하고 있습니다. 원유입니다. 원유도 약간 주춤거리는 모습. 그래서 오늘 에너지 지수 약간 쉬었지만 워낙 에너지가 올해, 올해뿐만 아니라 엄청 강합니다. 그래서 엑손 모빌 그리고 쉐브론 이런 거 막 사상 최고가 가는 추세잖아요. 지금요. 보시면 되겠고요. 비트코인, 이더리움까지 같이 잠깐 보셨습니다. 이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오늘 이런 흐름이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어, 오십일 선에 에스앤피 오백이 오십일 선 회복했네요. 어, 나름 좀 의미가 있겠습니다. 보여드렸던 동일 지수, 동일 비중 지수 사상 최고가 열네 번째 사상 최고가, 다우지수도 여전히 어, 안정된 모습. 여전히 어, 나스닥과 나스닥 백은 오십일 선 아래에 있습니다. 회복을 해, 반등을 시도하고 있지만 오늘 여전히 그 아래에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러셀 이천입니다. 러셀 이천까지 잠깐 보여드렸고요. 오늘 하루짜리 판때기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짜리 보면 말씀드렸다시피 알파벳이 상당히 많이 끌고 올라갔고, 아마존은, 어, 아마존은 이번 주 상당히 반등했는데요. 뭐, 워낙 떨어진 것에 대한 반등, 뭐 에이더블유 다 있겠지만 아마존에는 결국은 수많은 수입품 많이 팔리잖아요. 관세 정책에 따라서 관세가 좀 환급되면 된다는 것이 아니라 만약 된다, 그런 기대감으로 아마존 이런 것도 좀 올랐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지이 같은 경우는, 지이는 아마 오늘도 사상 최고가 흐름이 되겠고, 넷플릭스 올라갔고, 나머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오늘 삼, 이, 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아, 그리고 금융주 보합 정도였고, 이거는 하루, 하루짜가, 하루짜리 애플을 보여드리면 되겠고요. 요거는 이제, 어, 주간 단위입니다. 주간 단위 아마존 많이 올랐죠. 월마트 이번 실적 발표 오히려 좀 떨어졌습니다. 코스트코 좀 약간 떨어지고, 금융주가 약간 반등을 시도하는 거. 골드만삭스 다시 한번 사상 최고가 뭐 근접돼 있죠. 엔비디아가 좀 반등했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삼, 사 퍼센트 올라갔고, 그리고 여전히 요, 얘네들이요, 얘네들 산업재가 다 사상 최고가 랠리 대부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특징주로 바로 그림으로 몇 개 보겠습니다. 아, 말씀드렸다시피 알파벳이 되겠는데요. 알파벳은요, 말씀드렸다시피 제미나이 삼 점 일 프로를 이번에 오늘 런칭했는데 아직 이거 어, 모든 사람한테 퍼블릭 오픈하는 게 아니라 개발자 위주로 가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요. 여튼 그러면서 어, 삼 점 칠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러면서 오늘 빅테크의 반등을 좀 이끌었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바로 말씀드린 겁니다. 제미나이 에이아이 업데이트 쪽 하면서 올랐다. 그런 얘기 설명 나와 있습니다. 아마존입니다. 아마존 이번 주에 상당히 강하려면 오, 육 퍼센트가 올라갔죠. 애플입니다. 애플. 애플도 일 점 오 퍼센트 반등했습니다. 애플은 뭐 말이 많이, 많이 있지만 어찌됐건 한, 그저 영리하게, 영리하게 돈을 아껴가면서 에이아이에 대한 과시를 얻을 수 있다. 그런 기대감이죠. 반면에 작년, 지난주에 떨어졌을 건 애플의 시리가 발표가 지연된다. 그래서 상반된 의견이 있습니다. 지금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다시 한번 사상 최고가 초근접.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결국 뭐랑 같이 가느냐. 끌고 가는 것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 참고적으로 보면 이더블유아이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오 퍼센트가 반등했습니다. 이더블유아이 아시죠? 말씀드렸다시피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이더블유아이 그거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 굿모닝 미주미 라이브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G, 어, 맞습니다. 지이 에어로스페이스 사상 최고가 같고요. 어, 마스터카드 비자는 약간 반등 시도하고 있지만 여전히 그 아래쪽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지금요. 여전히, 어, 경쟁 격화, 예를 들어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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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체되는 결제 수단, 그리고, 어, 카드 이자 전반적 이런 부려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코카콜라 사상 최고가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 사상 최고가 뿐만 아니라 뭐 에이에스엠엘 뭐 이런 쪽 다 강합니다 지금요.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다 같은 흐름, 티에스엠씨 같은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쉐브론 사상 최고가 추이 계속 가고 있습니다. 오늘 약간 밀렸네요. 리얼리 인텀, 리얼리, 리얼티 인컴, 리얼티 인컴이요. 오늘 또 다시 반등해갖고 오십이 최고가, 사상 최고가는 아직 멀었습니다. 오십이 최고가 수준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튼 리츠는 이번 주 수, 목요일 날 몇 번, 어, 굿모닝 미주미 시간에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노스롭 그러만도 뭐 사상 최고가 뭐 추이 계속 가고 있고 다 마찬가지, 약간 쉬었지만 다 같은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ETF 몇 개만 보면 되겠습니다. 아, 엠지케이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데 엠지케이 이번 주 사 일 내내 사 일 연속으로 양봉 보여주고 오늘 영 점 팔 퍼센트. 그렇지만 이 얘네들 성장주 모두가 시월 이십구일 삼십일 사상 최고가 추이, 이거 뭐 큐큐큐랑 거의 비슷한 그림입니다. 맥스, 맥스 일곱 개짜리 모처럼 오늘 좀 강한 반등했습니다. 결국 알파벳 끌고 갔죠. 말씀드렸습니다. 엠지비는 엠지케이랑 약간 상반된 거, 메가캡 초대형 가치주. 저는 어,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이후 보면, 어, 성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엠지브이나 디지알더블유 중에 하나 갖고 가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는데, 여하튼 엠지비도 사상 최고가 뭐 바로 붙어 있다고 보셔야 되겠죠. 디지알더블유도 사상 최고가 붙어 있습니다. 에이오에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글로벌 분산 투자. 전체적으로 주식이 팔십, 채권 이십, 주식, 채권 모두 전세계, 어, 채권 전세계로 안분이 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에이오에이 구십삼 달러 사상 최고, 사상 최고가 같습니다. 사상 최고가.
에이알케이큐, 에이알케이큐 제가 작년 사 분기부터 저는 좀 한번 사보기 시작했는데요. Autonomous Technology and Robotics 어, 어, 이런 ETF 약간 어, 등락 클 수밖에 없습니다. 특징적인 거, 제가 올 한 해 가장 큰 관심은 역시 어, 휴머노이드 로봇, 뭐 물리적 에이아이 뭐 이런 등등 얘기하고 있는데 거기 관련된 이티에프가 몇 개 있습니다. 어, 휴머노이드 로봇 에이치유엠엔이죠. 나름 상대적으로 보면 신상입니다. 에이치유엠엔 오늘 훅 반등하면서 삼십사 점 일육 달러 사상 최고가죠. 코이드라고 있죠. 코이드, 코이드 비슷한 겁니다. 휴머노이드, 휴머노이드 관련된 건 두세 개 있습니다. 보유 종목이나 글로벌 분산, 글로벌 비중은 여러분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에이치유엠엔 코이드 케이오아이디 이런 것들인데 이것들로 상당히 강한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튼 이런 것들 뭐 종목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여튼 뭐 국내에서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전 세계 분산 투자가 돼 있다라는 것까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그 굿모닝 주말 라이브 녹화로 전해드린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굿모닝 미주미는요, 다음 주 화요일 날 아침 일곱 시 십오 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끝, 끝.